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에, 여러분, 에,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세계 최하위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에, 저 우당은 에, 네이버 카페인 우당작명원 전속 카페에서 제왕절개로 어, 출산 앞둔 산모들에게 에, 출산택일을 가장 많이 에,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에, 오늘 시간에는 당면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세계 최하위라는데 이처럼 저조한 출산율에 대하여 저 우당의 소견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요시하는 말 한번 쓰겠습니다. 주거 안정, 안정과 출산율, 음, 출산율, 주거 안정과 출산율, 저는 대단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 우당은 저희 연구원 카페에서 임신을 하여 출산을 앞둔 산모들을 제왕절개 출산 택일을 해드리기 위해서 인터넷상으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출산을 앞둔 산모들의 고충을 어느 정도 많이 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다 느끼는 상황이지만 요즘은 세상이 많이 달라져서 공공장소에서 임신을 한 임신부 보기가 대단히 어렵고, 더더욱 신생아 울음소리는 우리 주변에서 듣기 희박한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도 물질 문명이 발달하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고는 하나 아기 낳는 일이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으나 가장 첫 번째가 경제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아주 먼 옛날에는 아기를 너무 많이 낳아서 걱정이었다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칠십 대인 저 우당의 모친께서도 그때 당시에는 열 남매를 낳으셨으며 그 중에서 저 형제 중 세 명 실패를 보고 저 우당은 칠 남매 장남이기도 하답니다. 그러나 요즘 세상은 아기를 너무 낳지 않아서 걱정이 많은 세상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먹고 살기 힘든 옛날에는 결혼도 빨리 했으며 누구나 결혼을 하면은 아기 출산은 태어나는 아기가 자기 먹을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 하여 거의 생기는 대로 아기를 출산하기도 하였으나 지금은 완전 옛날 얘기가 된 것입니다.
저 우당이 생각하기에는 요즘 세상에 저조한 출산율을 올리겠다고 정부나 또는 지방자치제가 여러 가지 지원책을 내놓고 있고, 어, 일시적인 출산 장려금을 준다고 해도 그렇다고 출산율이 높아질지 의문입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 우리나라는 이천 년 중반부터 에, 출산율 제고를 위하여 무려 이백조 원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출산율은 지속적으로 급격히 하향세로 가고 있으며, 그러니까 재작년입니다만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불과 이십칠만 오천 명 남짓 신생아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참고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는 꽤 세월이 지났습니다만 백만 명이 넘었으나 그 이후 계속적으로 하향 추세로 이어지고 있으며 최근 몇 년 동안은 정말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출생자 수를 연도별로 몇 가지 한번 기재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출생자 수, 연도별 출생자 수를, 출생자 수. 아까 천구백칠십일 년도는요, 칠십일 년도는 아까 백만 명 정도라고 했죠. 백만 명. 근데 백이만 사천, 백이만 사천, 이만 사천 명이요. 칠백칠십삼 명이요. 칠백칠십삼 명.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천구백팔십일 년도, 팔십일 년도, 팔십일 년도는요, 팔십육만 칠천, 확 떨어졌죠. 팔십육만 칠천, 사백구 명, 사백구 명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일 년 한번 볼게요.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구십일 년도 점점 내려가요. 칠십만 구천, 칠십만 구천 이백칠십오 명 이렇게. 에, 구십일 년도부터 구십오 년도 사이에는 조금 오른 듯 했었어요. 어, 그러나 또 이천 년, 이천일 년도에 보면 이천일 년도 밀레니엄 시작이죠. 이천일 년도 오십오만 사천팔백오십오, 오십오만 팔백구십오 명입니다. 팔백구십오, 팔백구십오 명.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 있죠. 이천십일 년도 한번 볼게요. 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는 사십칠만 천이백육십오 명, 사십칠만 천이백육십오 명이에요. 이백육십오 명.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천, 좀 최근이죠. 이천십구 년 볼게요. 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는요, 삼십만 삼천, 삼십만 삼천, 음, 공오십사 명. 점점 엄청 줄어지죠, 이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는 이십칠만 오천, 아까 이십칠만 뭐 오천 남짓이라고 했죠. 이천팔백십오 명이에요. 팔백십오 명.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출생자 수가 계속적으로 하향 추세입니다. 하향 추세. 약간 이, 저 천구백구십 년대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도까지 좀 오른 듯 했어요. 근데 바로 또 그 이듬해부터 이천일 년도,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점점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십칠만 오천팔백십오 명. 이 자료는 에, 통계청 자료입니다. 통계청 자료. 그래서 제 에, 카페 보시면 제 네이버 카페 연도별로 출생자 수를 전부 정리를 해놨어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아, 이렇게 심각하구나 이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에, 참고하시고요. 에, 결론적으로는 칠십일 년도 백만 명이 넘었는데 지금은 이십칠만 오천 명이다. 이렇게 에, 아시면 되, 되겠어요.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보시면 수십 년도에 걸쳐서 매년 출생자 수 통계표가 있으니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나 작금의 현실 상황에서 출산율의 제고를 위하여 각 지자체별로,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를 말합니다. 지자체별로 여러 가지 지원책이 있기는 하나 그중 가장 절실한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출산 장려금을 주고 있으나 출산율이 제고되기는커녕 점점 출산 확률이 줄어지는 상황이니 정말 큰일입니다. 따라서 정책을 입안하는 분들은 인구 절벽 시대를 빠르게 준비하지 않으면 국력의 쇠퇴가 우려되어 심각합니다. 저우당이 카페 오시는 결혼 적령기에 계시는 분들과 또는 결혼한 부부들과의 대화를 많이 해보면 모두들 결혼 적령기에 계신 분들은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 결혼했는데 아기를 낳지 않겠다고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예, 앞에서도 잠깐 언급드렸듯이 그 이유 중에 일 순위가 경제적인 부담으로 예, 과거에 아기를 많은, 많이 낳는 시대, 다산, 즉 예, 많이 낳는 시대, 예, 아기를 그 키웠던, 많이 낳아서 키웠던 시대와는 크게 다르며, 예, 육아를 생각하면 요즘 사람들은 도저히 자신이 없다라고 이렇게 예, 말씀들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으나 사람이 성인이 되어 사회활동을 준비하면서 그 중에서 인간의 욕망 중 가장 큰 것이 저보다는 안정된 주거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주거 환경, 안정된 그런 환경이 중요한데, 에, 과거에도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요 몇 년 사이에는 에, 서울과 수도권, 에, 대도시를 비롯하여 아파트가 수십억 그런 금액을 호가하는데, 어, 젊은 세대들의 그 박탈감과 절망감 때문에 아기를 갖지 않겠다는 것이 집값의 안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제가 주거환경을 이렇게 썼어요. 가진 자들은 집값이 올라서 좋다고 생각하겠으나 대다수의 젊은이들은 앞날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치권 등 유정자들이 집값 오르는 현상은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하면서 심각한 척 이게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아, 그럴싸하게 말, 말씀 많이 해요. 그러나 막상 자신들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서인지는 모르나 결국은 대부분 용두사미로 끝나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말하자면 나의 집값은 오르면 좋고 세금은 덜 내면 좋다는 이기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도저히 안정된 집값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라의 경제에 엄청난 파장이 있을 수 있어 연착륙의 그 부동산 시세의 안정이 중요하겠으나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주도하는 서울권과 수도권 그리고 대도시 등의 아파트 값이 인플레이션이 심화되지 않는다면 지금보다 저 생각은 반값 이하 정도로 수준으로 낮춰지지 않으면 출산율 제고란 사실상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우당은 생각합니다. 에, 부동자금이 시중에 많고 금리가 약하고 에, 중국 등에서 몰려오는 일부 졸부들이 에, 우리나라의 투자처를 찾아 아파트를 대거 사재기 매입을 하고 국내에 돈 있는 개인들이 여유자금을 부동산으로 투자를 하면서 수십 채, 수백 채, 수천 채를 일부 특정 부류들이 소유하고 있으며 설상가상으로 나홀로 단독 세대를 희망하는 분들이 폭증하고 있는 현실인 바 실질적으로 아파트 공급이 대단히 많아져도 아파트의 부족 현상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장 원리란 <clears throat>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면 그 재화의 가격은 상승되게 되어 있으나 우리나라의 주택 문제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파트이든 주택이든 결론적으로 가격이 올라봐야 주거 개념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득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된다는 정책이 필요하겠습니다. 대부분 정책을 위반한 정관계 인사들이 혹시라도 본인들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하여 부동산 정책을 시장에만 맡기고 좋은 정책을 펴지 못한다면 일반 서민들이 나라의 축이 되어야 하는데 잘 사는 사람들은 뭐 한 세상 편안하게 살는지 모르나 우리 후세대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가 큰 문제입니다. 저 우당이 얼마 전 알아본 바로는 수십 년 된 서울의 강남의 어느 썩은 아파트예요. 썩은 아파트. 그런 아파트가 재건축이 기대가 되어서인지는 몰라도 국민주택 규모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무려 이십사억 이상이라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정치권이나 유정자들이 자신의 기득권과 이기적인 사고를 버리고 후대를 위한다면 출산율 제고를 위하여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가장 시급한 것은 최근에 부동산 오름을 부추기는 아파트값 안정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파트는 주거 개념으로 대해야 하고 일부 투기를 부추기는 대량 매입의 축을 끊어버리고 아파트 값이 아무리 올라봐야 귀찮은 일만 생길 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결론이 나온다면 우리나라의 출산율과 관련하여 우당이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때 저 우당이 실물경제 일선에서 근무한 적이 있으며 많은 분들이 괜찮은 집에 살면서 안정된 주거 환경에서 살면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윤택한 생활이 보장돼야만이 아기 출산을 하겠다는 욕심이 생길 것으로 압니다. 이상 다소 미흡하나마 저 우당의 나름대로 출산율 제고에 대해서 주거 안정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